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의 경차 더뉴스파크 프리미어 차량입니다. 2018년 8월 등록했고요. 2019년형 차량입니다. 사고도 전혀 없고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convenience pack을 추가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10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더뉴스파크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윈도우 버튼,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옆으로 보시면 경차지만 옵션이 아주 꽉 찼습니다. VDC on off 버튼, 시티 모드 버튼, 차선 이탈 변경 버튼까지 자, 옵션 꽉꽉 들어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36,056km, 실주행거리 당연히 보증 가능하고요. 자, 핸들 쪽으로 와보겠습니다. 핸들 상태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그리고 오른쪽에는 볼륨 버튼, 핸즈프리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2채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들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은 아틀란 내비게이션 사용하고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밑으로 한 칸 내려오시면 이렇게 오디오 컨트롤러, 그리고 한 칸 더 내려오시면 이렇게 에어컨 공조기, 오토 에어컨 지원 가능한 에어컨 공조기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죠. 스마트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하단부로 보시면 USB와 시거잭, 자, 운전석과 보조석 사이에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앞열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앞열 시트 그냥 새 것처럼 깨끗합니다. 뭐 의심의 여지 없이 운전석 시트 엄청 깨끗하고요. 보조석 시트도 새 것처럼 엄청 깨끗하게 관리하신 차량입니다. 자, 뒷열 시트도 한번 보겠습니다. 뒷열 시트도 앞열과 마찬가지로 앞열보다 더 깨끗합니다. 뒷열 시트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게 유지하시고 타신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경차니까 트렁크는 넓지 않습니다. 트렁크는 넓지 않지만 아주 깨끗하게, 차주분께서 차를 워낙 깨끗하게 사용하신 것 같아요. 트렁크 또한 아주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자, 엔진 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 소음이나 떨림 일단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엔진 사이로 보이는 누유라든가 미세누유 이런 것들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상태 보시는 바와 같이 스크래치 없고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 상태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휠에 뭐 기스라든가 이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앞에도 한 7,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차량이 또 이 파란색 계열 차량인데 이게 영상으로 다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깔끔하고 이쁩니다. 오셔서 직접 보시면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외판 상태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한 바퀴 쭉 둘러봤지만 뭐 돌빵 흔적도 잘 안 보이고요. 아주 깨끗하게 외판까지 사용하셨습니다. 보조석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깨끗하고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뒤쪽 테일램프 등도 아주 깔끔하고요. 보조석 뒤쪽 테일램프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후방 센서가 하단에 있으니까 운전자 초보신 분들도 운전을 아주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쉐보레 더뉴스파크 프리미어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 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